뻥뻥 뚫려 있어서 팩을 꽂을 수 있게 이렇게 되어 있고요. 방방이네요. 위에서 아이들이 놀 수 있게 네트를 설치해 놨습니다. 카라반. 주변은 전부 다 산으로 둘러싸여 있고요. 캠핑장 옆쪽으로 인공 수로가 있습니다. 물 깊이는 한 무릎 정도까지 올 것 같아요. 아이들이 놀기에 딱 좋을 것 같습니다. 우중 캠핑입니다.
텐트 사이에.
비가 꽤 많이 오네요.
으.
가까이서 보면 살아있는 나방입니다. 1번부터 11번까지 일반 야영 사이트가 있습니다. 좌우로 몸을 흔들지 왜? 예쁘게 잘 그려놨네. 황매화 축제 그림 그리기에서
청양 계룡산 갑사.
뭐라고 써있는 거니 저게?
그러네? 많지만
그런 거야? 여기 갈참나무입니다. 재롱하고 있어. 왜? 안 들어가나? 물 많이 올 때는 더 멋있겠네.
우와.
용문.
머리. 보이지.
공우탑이라고 합니다. 안개 꼈어, 안개. 자연 관찰로도 우측에 있습니다. 나무 껍질이 용비늘입니다. 엄청 크네. 근데 죽었어.
엄청 크다.
안에가 비었다.
와, 엄청.